그 민춘아님 구독 좋다 감사합니다.
이응 영 이응 언렁 받자 형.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어쩌라고요? <clears throat> 뭐 말을 못하누? 좋은 사람 만나세요. 음, 강진님. 음.
진짜 여자친구 있다고 이거 지금 이러는 거야?
뭐 연하가 좋다, 연상이 좋다.
친구가 끼어든다?
기다려 그냥. 어? 내가 언젠가 놀리는 날이 오겠지.
그럼 어떤 사정상.
놀리는 날이 오겠다? 에, 글쎄요. 강진님이 연애를 뭐 해보셨어야지. <laughs> 어? 한 달 내내 내내 그냥 롤 해봐야지 아주. 왜 왜 왜 속보 뭐해 또 뭐해? 그냥 한 소리야 왜? 미안. 야 강지야 미안하다. 야 진짜 야 장난이야. 야 강지야 야. 미안 미안 미안. 아 강지야, 아 장난인 거 알잖아. 왜 그래? 강지야! 지금 바로 진행 부탁드립니다. 언제 하냐고요? 조용히 하세요. 아니 하필이면 오늘 운동룰레 반값일 때 저지랄로 하냐? 아니 하필이면 오늘 운동룰레 반값일 때 저지랄로 하냐?
그냥 싹 다 돌렸어.
솔직히 이거 좀 빡칩니다.
저지랄?
인정? 킹정? 어 킹정.
저지랄?
킹 그건 에?
그래, 해봐.
솔직히 이거 좀 빡칩니다. 인정? 킹정? 어 킹정. 아무튼 존나 벌칙 걸려가지고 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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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 이춘향님은 좀 조용히 계셔주세요. 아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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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너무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요?
죄송하다고요.
아, 빨리 캠 키시고 빨리 운동해주세요.
아니야 알았다고요. 그러니까 강진님 죄송하다고요.
예. 아, 죄송한 건 아시고?
예, 예, 제가
아, 그러니까 왜, 왜 사람의 심기를 건드세요?
아니 그러니까 건드리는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예? 그럼 뭔데요? 아, 내가 진짜 열받아가지고 영상도 내보는데 아주 열받더라고. 이 김박사를 어떻게 조지지 하고 김박사 딱 방송 보니까 벌칙 운동 룰렛 반값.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그냥 바로 충전한 다음에 충전한 금액 그냥 김박사님 방송에다 꼬라 바꾸서 이제 아 근데 계속 돌아가네 이게 룰렛이. 어머 이게 이렇게 오래 갈진 또 몰랐어요 제가.
예, 아 제가 그러니까 뭐 안 하겠다는 소리는 아닌데 그래도 이게 사람이 돌릴 수 있는
그러면 하세요. 하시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하세요.
너무 죄송하고요.
네네.
조금 선처를 해주세요.
아, 하는 거 봐서요. 아, 제가 왜 선처를 해드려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도 좀 해주세요. 아니, 일단 춘향 언니한테도 계속 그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일단은 제가 한 반 정도는 춘향 언니한테 드릴게요.
아 왜?
반말 반말 반말.
저 지금 눈물 한 방울 흘렸어요.
아니 춘향님.
야, 씨.
만만하게 생각해, 만만했지.
아니 춘향님.
진주 흘렸다. 너 때문에, 이 새끼야.
만만한 게 아니고 만만한 게 아니.
아니, 그 진주 팔아가지고 그냥 그거 도네이션 해가지고 그냥 저거 한 번 더 돌리죠?
아니 그걸 왜 또 돌려? 그 아무튼 이 세트를 소화하기에는 제 하찮은 몸이 버티질 못해요.
네네. 근데, 아니, 근데, 아, 김박사 씨. 제 몸이 힘든 거 아니잖아요. 끝났네요.
아, 예, 이제.
자, 정산 끝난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잠시만요.
자, 한번 볼게요.
이거.
투명의자 일 분 곱하기 십일, 스쿼트 열다섯 개 곱하기 팔, 팔 벌려 높이뛰기 열다섯 개, 열일곱 개, 플랭크 삼십 초 곱하기 열한 개! 뚜뚜루루루 뚜뚜루룬 뚜뚜뚜루룬 뚜루룬.
뚜르르 뚜르르 뚜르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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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났지? 뭐부터 할까요? 자, 버피 테스트 백십 개. 버피 테스트부터 가볍게 가겠습니다. 아. 자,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하나! 아이고.
야, 김박사! 김박사! 하루에 삼십 개씩 하자, 그러면. 어때? 그러니까 <laughs> 헤이, 헤이! 삼십 개씩 하자. 그러면 푸시업 삼십 개랑 하늘 자전거 삼십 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아, 제가, 아, 진짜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래, 그래.
죄송해요.
나머지 좀 쉬었다가 물 한잔 하고 나머지 해.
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진짜 그렇게 사과하니까 나쁜 사람 같잖아. <laughs>
그, 그, 그건 맞아. 그런 슬픈 표정 짓지 마, 개새끼야. 네가 잘못한 거, 씨발. 내가 잘못한 거야, 씨발.
<laughs>
야! 그렇게, 어? 슬픈 표정 짓지 마! 어? <laughs> 물 한 잔 마시고 와.
어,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삼십 개 정도 했는데, 그러면은 한 삼십 개 좀만 더 해보고, 아,
그래, 그래. 아니, 아니. 하루에 삼십 개씩 하라고. 말 들어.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제가 좀 더 할 수 있으면 더 할게요.
개!
아, 알았습니다.
하루에 삼십 개씩 하라고!
네! 네, 네, 삼십 개씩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존나 억울하네. 야, 네가 잘못한 거지. 내가 잘못한 거야. 네가 존나 억울해. 내가 존나 억울해서 그래. 어? 네가 잘못했는데 내가 운동 누구 잘못했지 뭐야. 누구 잘못처럼.
아, 너무 재밌다. 아, 감사해요. 아, 너무 즐거워요. 고마워. 아,
아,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오늘의 교훈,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말자. 말은 무겁게 해다. 얘들아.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